닥종이 인형 작가 종교 종묘제례상. 닥종이 인형 작가 이문순 씨가 조선 일대 종묘에서 제사를 지낼 때 연주하는 일박 칠박 노래 무용의 중창으로 조선 왕조의 역대 임금과 임금과 왕비의 신위를 총칭으로 조선 왕조의 역대 임금과 왕비의 신위를 아, 모신 종묘에서 올리는 제례의식. 조선시대 종묘에서 제사를 지낼 때 연주하는 기악 노래 무용 총칭. 아, 종묘에서 이렇게 노래 악기 연주하는 거를 닥종이로 했구나. 어휴, 신기하게도 했네. 호랑이도 있네. 호랑이를 치나? 호랑이를 치는 게 연주인가? 호랑이 악기인가? 요 밑에도 사자야 뭐야? 저걸로 치는 건가? 이거는 무슨 악기냐? 이것도 신기하다. 오, 어머, 불고 있네? 오, 야, 이거는 뭐냐? 이걸 치나? 징같이 치는 건가? 닥종이 인형 작가가 여기서 만들었나? 어, 장구도 있네. 장구 둥둥둥둥 땡따따따. 징도 있고, 헉, 큰 북도 있네. 큰 북도 있네. 이분이 큰 북을 연주하는구나. 큰 북 둥둥둥둥 당당당당 부부부부부부부. 멋있게 해네요. 여기, 여기 건물에 닥종이 인형 작가가 사는.